제가 아로마 성장 마사지를 이제 실습을 해볼 건데, 준비된 오일 가지고 아이의 다리 하체 쪽으로 오일을 다 발랐어요. 오일을 다 바른 상태에서 이제 실습을 하겠습니다. 어, 어려운 동작도 아니고 쉬운 동작이기 때문에 어, 십 분, 십오 분 정도 매일매일 아니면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꾸준히 해주시면, 엄마 아빠가 꾸준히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일을 다 바른 상태에서 어, 일자다리 만드는 마사지 방법이에요. 일자다리 만드는 방법, 그중에 첫 번째로 골반을 풀어줍니다. 이 손을 가지고 골반을 풀어줍니다. 어, 오늘 하는 제가 이 실습은 손과 특히 발을 이용해서 어, 교대로 하게 되는데, 이 두 가지를 같이 하게 되면 어, 해주는 사람, 받는 아이한테 굉장히 또 효과가 빠-, 좋고요. 그리고, 어, 효능 면에서도 굉장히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일자다리 만드는 방법, 골반을 풀어줍니다. 양손에 골반을 놓고 제 체중을 좀 실어서, 너무 세게 하면 아이가 아파하겠죠. 적당한 압을 넣어서 좌우로 이렇게 풀어줍니다. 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골반을 풀어줍니다. 골반이 틀어진 아이, 척추가 굽은 아이, 그리고 척추가 틀어진 아이, 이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 마사지니까 이 마사지를 가급적이면 좀 많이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이제 발로 할 거예요. 자, 여기 중간에 꼬리뼈가 있습니다. 이 꼬리뼈를, 어, 이 초 동안 지그시 눌렀다가 뗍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눌렀다가 뗍니다. 다시 눌렀다가 뗍니다. 이 시작으로 해서 꼬리뼈 중심으로 해서 엉덩이 근육 있죠? 좌측, 우측 엉덩이 근육에, 어, 일단 부채꼴 아시죠? 부채꼴 모양으로 압을 넣습니다. 자, 세 번. 자, 압을 넣었으면 다음에는 진동으로 근육을 풀어줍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합니다. 그러나 시간 관계상 한쪽만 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어, 다음 동작은, 어, 이번에는 이제 고관절 마사지를 할 겁니다. 자, 다시 손으로 자, 고관절을 만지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우리가 고관절을 마-, 만지는 방법 중에 가장 찾기 좋은 방법은 그 엉덩이가 있죠. 엉덩이 밑에 이게 팬티, 팬티 라인이 있어요. 이 팬티 라인을 손바닥을 이용해서 탁 눌러주세요. 위로 누른 다음에 어, 열한 시 방향, 한 시 방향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줍니다. 고관절을 풀어주는 마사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요. 자, 고관절 마사지가 끝났으면 아, 바로 밑에 허벅지가 있죠? 허벅지까지 눌러주세요. 허벅지까지 자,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이 근육이 대퇴 이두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여기를 손바닥에 아불러서 눌러주시고, 어디까지? 여기 오금 있죠? 오금까지 같이 눌러주세요. 자, 이 동작에서 손으로 끝나면 다시 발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어떻게? 우리가 자전거 페달 밟듯이 리듬감 있게 이게 이동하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속도를 좀 빨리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좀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금까지 풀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똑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무릎을 건너뛰어서 종아리 근육을 풀어줄 건데, 종아리도 발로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풀어줍니다. 발목까지 이렇게 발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현백생 시원해요?
네.
자, 자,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이렇게 풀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다시 손으로 풀어줄 건데요. 손으로 우리 손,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을 안쪽, 그리고 그 나머지 손가락을 바깥쪽 누르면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 눌러주세요. 너무 강하게 하면 아이가 아파하니까 적당한 압을 눌-, 해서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릎 관절은 피하고 다시 종아리를 눌러줍니다. 다시 처음부터 허벅지부터 다시 발목까지 풀어줍니다. 자, 이 부위는 우리 그 한방에서, 어, 경락이 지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간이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어, 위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도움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풀어주시면 굉장히 도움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자다리 만드는 마사지 방법을 풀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가 성장판, 이 성장판이 많은 발목 중심으로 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성장판 마사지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꿇으면 꿇어도 되고, 사실 저처럼 양반다리로 해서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에는 발 뒤꿈치 이제 마사지를 할 건데요. 자, 한쪽을 잡고, 자, 한쪽 잡고 반대쪽 손가락, 엄지손가락으로 밀어줍니다. 자, 밀어주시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밀어주고요. 자, 다음에는 아킬레스건 마사지. 자, 아킬레스건은 제가 좀 무릎을 꿇고 해볼게요. 이렇게 굽히면 아킬레스건이 있죠? 이렇게 아킬레스건 여기 보이죠? 자, 아킬레스건이 어, 여기 부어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자, 부어있다는 것은 곧 척추가 곧 틀어진다는 예비 신호이기 때문에 자주 마사지를 해줘서 여기가 부어있지 않도록 마사지를 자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는 방법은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밀어주고, 근데 이렇게 매끈하게 내려가야 되는데 어, 여기서 탁 툭 하고 걸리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순환도 안 되고 몸에 독소가 많은 아이기 때문에 자주 마사지를 해서 그런 부분들을 풀어줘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마사지 해주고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또 해주시고, 다음에는 이제 우리 종아리, 종아리에 보면 여기 튀어나온 부위 있죠? 여기 눌러주면 굉장히 아파하세요. 여기를 꼭 빼먹지 않고 눌러, 여기 자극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다음에 발목 세워서 이렇게 보면 발등이 보이죠? 발등도 발등 사이에 뼈가 있어요. 뼈가 있는데 그 중간중간 거기 들어간 부위를 어, 발가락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자, 그리고 발바닥 보면 우리 엄지발가락 여기 사이에 안쪽에 보면 움푹 들어간 부위가 있어요. 여기가 용천혈인데 여기가 대표적인 성장점이에요. 여기를 많이 자극해주면 아이들 키 성장, 성장 호르몬 분비에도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자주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한 오십 번 정도 둥글게 눌러주고 둥글게 해서 눌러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아킬레스건, 발 뒤꿈치, 또 종아리, 종아리, 그리고 용천, 그리고 발등 똑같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관절 운동을 할 거예요. 자, 관절 운동은 우리 발목을 굽혔다가 폈다가 할 건데, 자, 이런 식으로, 자, 오른손으로 여기 발목 위를 잡고, 자, 반대쪽으로 여기를 쭉 내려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열 번 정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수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약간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돌린 다음에 해주는 게 정확한 동작입니다. 이런 식으로 열 번 정도. 자, 아시겠죠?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발목 관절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관절을, 어, 이제 그 무릎 관절을 할 거예요. 자, 무릎 관절 해볼게요. 자, 무릎 관절을 풀 건데, 어, 우리 오른손으로 요 오금 있죠? 아이의 오금에 손을 넣고 손바닥을 넣고 우리 이쪽 손을 잡, 발목을 잡고 돌려줄 거예요. 어떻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 해볼게요. 요 손은 끝까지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안으로 눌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허벅지와 그리고 종아리가 풀어지고 이게 관절이 늘어나면서 어, 일시적으로 키가 일 센티미터 내지 이 센티미터 정도 커질 수 있어요. 자, 이것도 한 열 번 정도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그 주먹을 쥐고 할 건데, 주먹을 꽉 쥐면 굉장히 아프겠죠? 약간 풀어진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놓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열 번. 자, 열 번 정도 해줄게요. 자, 열 번 하고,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골반을 다시 처음처럼 풀어줄 거예요. 골반을 다시 풀어주고 다리 발목까지 쭉 타고 내려올게요. 자, 이게 뒷면은 끝났고요. 어, 이제 앞으로 돌려서 앞쪽을 하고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비 학생 돌아 넣어 볼까요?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앞에서 할 때 골반을 다시 한번 풀어줄 거예요. 여기 골반을 잡고, 요 골반 뼈 있죠? 잡고 위에서 앞을 잡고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앞을 넣고 풀어줍니다. 자, 그리고 허벅지까지 쭉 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아까 손가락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두 개씩 눌러줍니다. 그리고 무릎을 피하고 다시 눌러줍니다. 어디까지? 발목까지요. 다시 한번 무릎을 피해서 무릎 안쪽과 바깥쪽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무릎 있죠? 무릎을 우리 손을 잡고 무릎을 이런 모양으로 다시 풀어줍니다. 자, 그리고 하체 이쪽 뼈가 있어요. 뼈 바깥쪽에 만져보면 움푹 들어간 부위 있는데 이 정강이 바깥쪽 정강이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자, 손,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서 발목까지 누르면서 내려옵니다. 자, 이것도 한 세 번 정도. 반대쪽도 똑같은 동작으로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동작이에요. 자, 안쪽으로 굽혀주고, 자, 안쪽으로 눌러줍니다. 좀 덩치가 큰 학생이나 중학생, 고등학생 되는 아이들은 손으로 하면 굉장히 그 약하거나 좀 앞 전달이 안 될 거예요. 그럴 땐 아까처럼 발, 발로 이렇게 자, 돌려주면서 자, 진동으로 무릎까지 이렇게 쭉 풀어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는 이제 진짜 마무리고요. 자, 살짝 손을 잡고 발목을 잡을게요. 잡고 제가 몸으로 앞으로 올라갈게요. 그러면 아이가 어, 구십 도가 됐죠? 이 상태에서 제가 발목을 잡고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줍니다. 척추와 다리, 근육, 관절을 모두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모든 마무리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려서 자, 한번 풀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성장 마사지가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